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 우리 증시는요, 코스닥 기준 저점 대비 사 퍼센트 넘는 반등이 나와줬고, 전일 미국 증시도 어느 정도는 저점을 잡고 반등하는 모습인데요. 정말 단기 바닥은 나온 것일까요? 오늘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장의 변동성 요인이 여전한 것은 맞는데요. 그렇지만 이 국채금리가 안정을 찾는 모습을 보이자 아마 투자하시는 분들 관심은 이 실적 발표로 이동하고 있고요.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 역시 점차 낮아지는 모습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지상군 투입을 재고하고 있는 것도 이 투자 심리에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마도 작년 이맘때와 어딘지 모르게 흐름이 굉장히 비슷해 보입니다. 다시 우리는 그때를 좀 떠올려 보면서 이 시장 분위기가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죠. 내년 경기에 대한 우려도 여전합니다. 하지만 이번 주 기업의 실적과 다음 주 에프오엠씨 등의 굵직한 이벤트가 아마 시장의 분위기를 다시 전환시켜 줄 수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특별히 국제약품 종목 좀 관련해서 제가 드릴 말씀이 있어서 장 마감 이후에 영상 키게 되었어요. 정말 장기간 박스권 안에 있던 흐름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시월 이십일 날 바로 바닥 쳤죠. 저점을 찍은 이후에 잠시 오름세를 보이던 좀 떨어지는 분위기였는데 바로 오늘 아래꼬리 달린 장대 양봉 터져주면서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점 구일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역대급 거래량 터져줬다는 거죠. 지금 흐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상한가 대도약을 했고요. 전일 대비 급등하다 보니까 여러분 지금 이렇게 크게 오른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예요. 국내의 마이코플라스마 이 폐렴과 관련해서 앞으로 이 겨울철 유행할 것이다라는 예상이 나오면서 크게 오르고 있는 거고요. 국제약품의 이 폐렴 항생제 최고죠. 이 디토레세림 이 제균율이 무려 몇 퍼센트 이상 돼요? 구십 퍼센트 이상 될 정도로 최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요, 국제약품이 올 겨울 들어와서 겨울 내내 지도할 수 있는, 주도로 끌고 갈 수 있는 아마 테마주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시총도 얼마요? 천억대에 불과한 저평가 종목이다 보니 전 당연히 내일도 갭을 띄워주는 가운데 바로 갭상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나 지금은 바닥을 이미 다져왔고 본격적으로 올리는 이 상승 시그널도 포착을 했기 때문에요. 더구나 지금처럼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이제는요 올라갈 수 있는 시점, 여러분 국제약품 마감 전 이미 받은 재료인데요. 아마 이 정도라고 한다면 시외상까지 무난하게 갈 것 같으로 보여지고 이미 확정된 부분까지도 있고요. 이 추가적으로 미공시 내용들까지 다루고 있으니까 한 발 좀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요. 국제약품 관련된 정보니까요. 만약 지금까지도 나는 그냥 홀딩하고 있었어 라고 하신다면 자, 여러분 정확하게 알므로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인지 매수가와 또 매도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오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급등 나온 자리 있죠. 여기요. 추가적으로 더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굉장히 큰 상승 호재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나는 번번이 이렇게 오르기 전에 타이밍을 잡지 못해서 꼭 뒤늦게 추격적으로 매수하신 경우, 경우가 많이 있어 왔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 포함해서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국제약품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국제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빠르게 정보 공유하면서 철저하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또 세력들의 움직임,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뭐예요? 그렇죠. 피드백까지도 받아볼 수 있도록 충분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 이제 여러분 시월입니다. 시월은 얼마 남지 않았죠. 가기 전에 특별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제 영상 끝에 준비를 했으니까 이 선물 또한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국제약품으로 돌아와서요. 갑작스럽게 이렇게 오르는 뭐 이유가 뭐냐라는 거죠. 바로 국내의 마이코플라스마 폐렴과 관련해서 유행할 것이다 라는 가능성. 여러분 주식은요, 호재가 나오던 악재가 나오던 상관없이 일단 가능성 내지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때 주가가 크게 오르기도 하고 크게 떨어지기도 하는 부분인데, 지금은 유행 가능성으로 인해서 어때요? 주가 크게 급등을 한 겁니다. 이미 뭐 싱가포르도 여러분 어때요? 새로운 변종 폐렴 증세가 지금 확산되고 있다고 하고, 감기가요. 여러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본토 중국인들의 해외 방문이 자유로워지면서 더 유입이 확산되고 있는 분위기라고, 분위기라고 합니다. 여기에 국제약품이 바로 폐렴과 관련해서는 항생제 최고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오후 들어서부터 갑작스럽게 국제약품 주가 급등을 보여준 거고요. 여러분 이 얘기는 뭐다? 이제 하반기에 뭔가 주도할 수 있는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한마디로 확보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때마침 국제약품이 이렇게 또 육십사 주년을 맞았어요. 그래서 안과 등의 핵심 사업도 역량 집중하고 있는 시점에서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이슈가 나와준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종목이 있으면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남아있는 이슈 그리고 모멘텀이 언제 터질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죠. 가뜩이나 지금 뭐 시장 환경 자체가 어때요? 금리다 뭐다 올라가고, 여기에 또 경기 침체, 변동성 심한 장, 전쟁 여러 가지 이슈가 터질 때마다 여러분 주가는 계속 등락을 반복하고 있는 패턴인데, 사실상 오늘처럼 이렇게 크게 급등을 할지라도 여전히 마음은 좀 불안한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부분이에요. 왜요? 단 하루 만에 급등 나왔던 종목들도 단 하루 만에 급락 떨어지기도 하니까.
그러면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그 얘기는 뭐다? 내가 살지 팔지 그대로 가져갈지 판단이 잘 안 되실 텐데, 여러분 그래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정보 좀 빠르게 고민하시지 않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특히 문자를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려요. 왜냐? 아무래도 여러분 다 상황이 다를 거 아니에요? 내가 처한 상황이. 그런 분들 위해서 한 분 한 분 제가 충분한 소통을 통한 피드백과 함께 충분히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까지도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자, 배요. 자, 국제약품입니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국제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정보 바로 갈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지 아시겠죠, 여러분? 호재가 이미 나와 있잖아요. 이 얘기는 뭐다? 더 크게 간다는 얘기예요. 그동안 여러분 어떠셨어요? 믿고 가져갈 정보가 없다 보니까 차트로 한번 돌아와 볼게요. 사실상 주가가 여러분 물론 등락을 반복하지만 올라갔다가 뚝 떨어지게 되면 여기서 매도하고 쭉 가다가 또 떨어지면 매도하고 떨어진 매도, 이런 패턴이란 말이에요. 이때 바로 개미들 터는 거죠. 또 새롭게 뭐 하는 거예요? 매집하면서 주가를 또 끌어올린다는 거죠. 그런데 많은 경우에 그냥 불안해서 매도를 한 이후에 여러분 다시 한번 이런 정보를 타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 더군다나 여러분 지금의 급등이요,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지금 추세를 잡아주면서 들어 올릴 거란 말이에요. 한마디로 더 크게 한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의 주가는 굉장히 중요하겠지만 앞으로가 더 중요해요. 이 흐름 가운데 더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가 여러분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국제약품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국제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빠른 대응과 함께 빠른 피드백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이 종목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아, 이것도 물어봐도 돼? 괜찮아요, 여러분. 여러분 오전 오후 상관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간대 있잖아요. 잘 보셨다가 따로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그 문자 내용을 또 확인하는 대로 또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약속한 대로 자, 시월달 특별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거고요. 여러분도 오늘 장대 양봉 나온 기점으로 해서 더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니만큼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도 이어가시고 또 현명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 바로 이것으로 틀림없이 부자가 될 수 있는 정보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시월달을 맞이해서 바로 대폭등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템버거 종목이라 보시면 되는데 바로 급등주죠. 이번에도 딱 어김없이 한 개 여러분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이런 급등주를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 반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확실하게 한 개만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뭐예요? 기대와 또 수익을 충분히 또 보장할 수 있는 것만큼 이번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은 반드시 여러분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자, 보시는 것처럼 현재 여러분 보실 때 아, 나는 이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어떤 종목이건 내가 팔면 이렇게 올라가고 반대로 내가 사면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또 나는 큰 뭐 일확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 수익을 제대로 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특히 최소 나는 원금만큼 그리고 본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이번 기회 자 손절 없이 수익 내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어때요? 최근 바닥에서부터 우상향 흐름으로 이어가는 패턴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충분히 바닥권에서 바닥을 다진 이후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예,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크게 올라와서 고점을 찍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어때요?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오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 어때요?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중에 바로 제이의 에코프로라 불릴 수 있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죠. 바닥을 다진 이후에 크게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는 바로 패턴이었습니다. 저점에서 십이만 팔천사백 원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현재 얼마예요? 무려 오 개월 만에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아, 여러분 정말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수 저점에서 할수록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는 거 반드시 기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종목 중 하나가 뭐였어요? 제이의 루닛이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루닛도 여러분 어때요? 바닥을 좀 충분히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었단 말이죠. 그쵸? 특히 사월 삼일 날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무려 이십만 원대까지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흐름도 지금은 더 올랐죠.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루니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다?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굉장한 기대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여러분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어느 정도 또 믿음이 간 종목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좀 더 들어가 보면 어때요? 유보율이 무려 오천 퍼센트에다가 자본금도 삼백억, 총계 이천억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유보율이 돼도 어떤 기대감이 살아있다? 그렇죠. 바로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남아있는데 이때 정말 슈팅 크게 한번 나오잖아요. 사실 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여러분 세력들 절대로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빠르게 바닥부터 매집을 완료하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슈팅을 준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래서 굳이 뭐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를 차지할 이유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 세력들 바닥 매집 완료했고 품절주이면서 저가 기회로서 테마주, 이런 요즘에 개별 종목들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테마가 확실한 종목일수록 크게 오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그래서 이 종목 집중하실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 지금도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여러분 빨리 사둬야 되시는 겁니다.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아직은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딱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특히 이렇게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확실한 종목, 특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 제대로 나오면 정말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여기에 또 품절주 말씀드렸죠. 물량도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애초에 뭐 주수가 많지 않다 보시면 되는 건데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중에 뭐 무증한다 발표하고 또 하는 시점에서 기사로 나중에 뉴스로 접하고 나면 이미 때는 지나갔다, 놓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뭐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여러분 미리 이렇게 가져온 겁니다. 특히 앞으로 여러분 시장 정말로 시끄러울 때, 주가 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될 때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셨기 때문에 남들 지금 뭐 사서 싶어서 안절부절 할 때 여러분들은 정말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만큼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무조건 알아가시라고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요, 바로 이겁니다.
바로 지금이 대박 기회라 보시면 되는데, 특히 올해 시월 달을 주도할 수 있는 템버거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 엮여있는 건 바로 이겁니다. 이차전지로 엮여있기도 하고 또 로봇으로도 관련주고 또 에이아이, 특히 요즘에 에이아이 굉장히 뜨고 있잖아요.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유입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하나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 하나 급등 종목 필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딱 한 개로, 딱 하나로 여러분들에게 돈을 부르는 그런 대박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미 여러분 저한테 꾸준히 달마다 이렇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세요. 그쵸? 올랐을 때마다 보내주시면서 수익 났다고 보여주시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마찬가지도 굉장한 기회가 온 거고요. 제가 여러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면서 이렇게 또 강의도 하고 있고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그쵸? 고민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소통도 하면서 충분히 기회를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간단합니다. 앞에 보이는 여러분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저한테. 그럼 제가 바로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 뭐 이미 저랑 소통하면서 받아가실 분들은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 인증샷 보내주고 계신다니까요. 그리고 특히 이 급등 종목을 여러분 받아보시고 나서 내가 당장 어떻게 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부담 갖지 마 괜찮습니다. 저한테 편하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또 소통하면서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특히 여러분들이 이번을 좀 계기로 해서 시월만큼은 올 가을에 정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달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투 이어가시고 또 여러분 계좌까지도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